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즈. 자, 스파이더맨 시리즈죠? 자, 두 번째 시리즈였습니다. 자, 이거는 마일즈 모랄레즈, 스파이더맨이지만 흑인이 주인공이죠. 흑인 어린 친구가 주인공입니다. 자, 이 녀석의 좀 특이한 점은 이 게임은 또 약간 투명화 같은 것도 있고요. 약간 살짝 변한 게 좀 있습니다. 전투 스타일이라든가 뭐 스윙이라든가 뭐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녀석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전투가 확실히 조금씩 틀려요. 액션이라든가 이런 게 좀 가볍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녀석은 번개를 씁니다. 그래도 뭐 역시나 크게 틀려지진 않는 게 거미줄을 쓴다는 그런 거죠. 스파이더맨. 제가 원체 스파이더맨을 좋아해서, 자, 근데 말을, 마일즈는 제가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 녀석이었는데 그래도 스파이더맨 게임은 역시나 갓게임이죠. 하다 보면 또 몰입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이 약간 틀려서 요런 번개를 쓰면서 전투를 하기 때문에 요런 나름 또 재미도 있고요. 그 원이랑은 또 틀린 게 약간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면 일 편이랑은 틀린 다음 시리즈니까 아무래도. 자, 마일즈 이렇게 이것도 당연히 슈트도 갈아입을 수 있고요. 전투 스타일도 그렇지만 이렇게 스윙도 확실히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슈트를 또 갈아입었습니다. 요건 약간 이것도 나노 슈트 느낌이 좀 나죠. 전투 스타일만 봐도 스파이더맨 전투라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여기선 재밌는 게 투명화도 있고, 그리고 번개를 다룰 수 있다는 거죠. 일렉트릭 느낌이 좀 있죠? 이렇게 뻥. 전투 스타일이 살짝 바뀌었죠? 자, 나름 이런 거 찾아보면서 하시면 진짜 재밌거든요. 자, 그리고 역시나 번개를 다루다 보니까 이렇게 전기를 주입해서 임무를 완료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역시 그래도 간지가, 자, 보시면 스파이더맨은 스파이더맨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점프해서 거미줄 타고 날아다니면서 하는 거니까 역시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가 정말 잘 풀립니다. 화려하죠, 정말. 건물 뛰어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날아다니는 게 정말 재밌습니다. 이것만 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합니다. 와우, 화려합니다. 움직임이 좀 더 가벼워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 녀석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량 쫓아가는 범죄자들 잡는 것도 비슷해요. 일 편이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낚아채고 피해서 운전석에 있는 것 녀석 마저 꺼내주고, 지금 이 슈트는 힘을 쓰면 이렇게 블랙팬서 슈트처럼 이렇게 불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슈트들마다 이런 숨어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가랑이 사이로 지나가는 것 똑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번개를 쓰면서 정전을 걸리면 이렇게 빨리 전투가 끝나요. 어, 유령이 조금씩 조금씩 생깁니다. 전투를 하다 보면. 이렇게 해서 게임을 통해서 하다 보면 크, 엔딩을 했습니다. 엔딩을 또 봤고요. 자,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즈 축하합니다. 메인 스토리가 끝났죠. 이제부터는 새 게임 플러스로 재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무 난이도도 올릴 수 있고요. 좀 신기했던 게 이거는 새 게임 플러스를 전제로 깔아서 스킬을 맨 마지막 걸 못 찍게 돼 있어요. 새 게임 플러스를 해야지만 찍을 수 있는 스킬들이 있어요. 강제로 이 회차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충분히 일 회차만 해도 충분히 재밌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어마무시한 게임을 무려 스페셜을 통해서, 플스는 제가 스페셜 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무료로 이거를 하게 해줬습니다. 무료로 플레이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게임 씨디를 산 게 아닙니다. 무료로 하는 거죠. 플레이스테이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스페셜 결제를 하셔서 무료로 게임을 하셔도 되고요. 굳이 뭐 스페셜 결제 안 해도 소장하신다면 씨디 하나 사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명작이잖아요, 스파이더맨은. 후회 없습니다. 이런 거 갖고 계셔도. 전투도 정말 편하거든요. 음, 전투도 정말 쉽습니다. 머리 위에 있는 스파이더 센스가 뜨면 동그라미나 반격키만 눌러주면 알아서 잘 피하고요. 제가 손이 약간 느려서 지금 못 피했지만 반격키만 잘 써줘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공중으로 걷어차주고 거미줄 발사해서 묶어놓고 집어 던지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놈 새끼들, 어우, 기관총 너무 아프죠? 탱크 뽑아서 던져버리고 탱크도 뽑아서 던져버리고, 바닥에 있는 녀석들은 거미줄로 살포시 붙여주고, 전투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녀석들은 번개로다가 그냥 마일즈의 특기죠. 스파이더맨 원에서는 할 수 없었던 번개를 쓰면서 스킬을 좀 쓸 수 있죠. 음, 그렇게 해서 하시면 크게 어려운 전투는 없습니다. 자, 임무는 어차피 오픈 월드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찍어놓고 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스파이더맨 원처럼 챌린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챌린지를 하셔서 토큰을 얻으셔야 유니폼 같은 것도 마저 오픈을 할 수 있고요. 전투 챌린지라든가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편에서도 있었지만 어, 스윙을 통해서 임무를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 어, 그런 것만 체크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스파이더맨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거미줄 타고 날아다니기만 해도 진짜 스트레스가 쫙쫙 풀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새 게임 플러스로 들어와서 이제 맨 끝에 걸 찍을 수가 있습니다. 맨 끝에 걸 못 찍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친절하게 스킬을 찍어서 어떤 스킬인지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갖다만 대면 동영상으로 충분히 이렇게 자세히 나오니까 스킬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또 있습니다. 맨 끝에 있던 거는 새 게임 플러스를 해야지만 찍을 수 있던 거였고요. 그리고 장비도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뭐 거미줄이라든가 이런 걸 한 발을 더 쏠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 게임 플러스에서만 해제되는 게 있었어요. 강제로 이 회차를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스파이더맨 마일즈는 어, 일 회차를 먼저 끝내고 이 회차는 천천히 하시면서 시간 날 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킬을 어차피 찍어야 되니까. 새 게임 플러스에서만 찍을 수 있는 스킬들이 있으니까. 아, 그리고 이렇게 와, 무슨 거미줄만 타도 영화를 보는 느낌이 일 편에서도 느꼈지만 이 편에서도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움직임이 확실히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있죠. 일 편에서 무거운 느낌은 아니었지만 이 녀석이 좀 더 가벼운 느낌? 휙휙휙휙 날고 몸이 약간 더 가벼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움직임이. 자, 슬로우 비디오로 날아다가 이렇게 평 이런 식도 가능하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하다가 범죄가 뜨면 범죄 해결하러 가고요. 그런 것만 하셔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즈 이것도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 번쯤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도시를 이렇게 질주하는 것만 해도 정말 신납니다. 유후! 내가 영웅이고 내가 스파이더맨이다. 흑인이고 백인이고 상관이 없죠. 어차피 슈트 입고 있는데 그런 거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베놈 번개를 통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것도 할 수 있고요. 요 녀석만의 특기가 좀 있으니까. 어. 그리고 요 녀석을 하시면 좋은 이유가 스파이더맨 투를 할 때 이게 이 탄이 아닙니다. 이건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즈였고요. 스파이더맨 원을 했으면 투를 해야겠죠. 투에서는 스파이더맨 우리 주인공과 마일즈 모랄레즈 이 두 녀석이 같이 나오는 거니까 둘이서 동시에 하는 거죠. 음, 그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범죄가 일어난 곳에 가가지고 범죄를 해결하는 재미가 또 꿀이거든요. 번개로 그냥 뻥. 스타일이 완전 틀리죠? 아, 번개 때문에 꼼짝도 못해요. 한 번에 공중에 띄우는 거. 자, 액션도 정말 화려합니다. 자, 이게 스파이더맨 투에서도 당연히 연계가 되겠죠. 아유, 그만 때려라. 뚱땡이들 진짜. 번개를 먹여야 돼. 꼼짝도 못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까지. 음, 정말 재밌는 게임입니다. 임무 완료. 이렇게 해서 날아가면서 어, 범죄가 있네. 그러면 또 범죄 해결하러 가고, 어, 그렇게 메인 미션이 아니어도 충분히 내가 잠깐씩 짬내서 할 때도 정말 좋으니까요. 스트레스 풀고 싶으실 때는 스파이더맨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말 스트레스가 팍팍 풀리니까 그거 믿고 한 번쯤 플레이 해보시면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